안녕하세요. 한강 순댓국 김치 판매처에서 주문한 물건이 도착을 했습니다. 비빔밥 2인용 세트를 시켰는데요. 네, 이렇게 하나하나 용기마다 나물을 각각 담아서 주셨는데, 네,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어보니까 이렇게 당근하고요, 무나물 있고요. 네, 호박과 고사리, 그 다음에 무생채, 그리고 이거는 글쎄요, 아직 맛을 안 봐서 모르겠는데 참나물 같기도 하고 취나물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거는 잘 익은 열무김치 같습니다. 이렇게 8가지 나물로 구성된 2인용 비빔밥 세트로 오늘 저녁을 맛있게 먹도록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저는 제가 이거 고추 양념 장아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시켜봤고요. 그리고 근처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이런 씀바귀 김치 뿌리 보이시죠? 네, 이런 씀바귀 김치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오늘 저녁은 아주 맛있게 먹을 것 같습니다. 네, 정성스럽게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강 순댓국 김치였습니다.